나오미와 룻은 그야말로 모든 것이 끝난 시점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했던 그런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절망적인 순간에서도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가장 먼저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것을 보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우연히 이삭을 줍던 그가 들어가게 된 밭이 보아스의 밭이었고, 그때 마침 그 보아스를 만나게 되면서 생각지도 못한 환대를 룻이 받게 되어진 것입니다. 나오미는요, 직감적으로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룻에게 보아스라는 이름을 듣기 전 나오미는 보아스를 떠올릴 수가 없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절망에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고통스럽고 어려운 현실이 우리 삶에 있다 할지라도 결코 절망 가운데 빠지지 마십시오. 왜요? 나는 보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하심은 여전히 우리 인생 가운데 계속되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비결은 하나님이 회복케 하시는 분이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나오미는 그가 베푼 호의를 듣는 순간에 자신의 가정을 회복시키고 그 가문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대를 이어 믿음의 명문가로 일어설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어진 것입니다. 세 번째 비결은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바라보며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머니 나오미로부터 그는 보아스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어집니다. 그가 기업 물을 자가 되어주기만 한다면 너의 인생은 이제 새로운 인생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을 거야. 그렇게 룻은 나오미를 통하여 그 이야기를 듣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룻은 여전히 이삭을 줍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하며 신실하게 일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자기 시어머니를 정성을 다하여 봉양하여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노력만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내 인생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책임져 주실 거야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 믿음이 있다고 해서 전혀 노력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왔다고 고백하는 믿음이 있으시다면 앞으로 우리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있음을 믿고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여전히 신실하게 감당해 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헛된 소망으로 주저앉아 있는 인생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바꾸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소망 잃지 않는 인생, 자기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 그가 바로 마침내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실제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